비트코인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중국 암호화폐 규제 최근 동향 정리. 중국 정부는 오월 이십일일 국무원 금융안정발전위원회의 방침으로 비트코인 암호화폐 마이닝 및 거래 단속 강화를 내세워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시장 가격에 큰 영향을 미쳤다. 하지만 법정 통화인 위안화에 대한 영향을 꺼리는 중국이 암호화폐 단속을 강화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며 이천십삼 년, 이천십칠 년에도 투자자 거래 정지, 자금 조달 실시 금지와 같은 정책을 여러 차례 내놓았다. 이번에는 암호화폐를 통한 금융 리스크 방지 관점을 감안해 중국 정부가 목표로 하는 이천육십 년 탄소 중립 정책을 확실히 수행하기 위해 마이닝 사업의 중심부인 쓰촨성, 윈난성, 내몽골, 신장 등의 지역에서 압박을 강화할 방침으로 전환했다. 중국 대형 경제 미디어 케이크신 차이신은 정부의 규제 강화 요인은 이하라고 고찰하고 있다. 이러한 중앙정부의 정책을 받아 내몽골과 쓰촨성 등 지역 정부도 응대에 움직이기 시작, 후오비와 오케이엑스 등 중국 내 주요 거래소도 이용 제한 규정 시작한 곳이다. 중국 정부에 의한 암호화폐 규제 동향으로 인해 대형 마이너가 보유한 비트코인의 매도나 채굴 해시레이트에 대한 악영향에 대한 우려가 있다.